저는 이번 이제 중구문화원 요 공간을 보고 공간에 어떻게 맞출 수 있는 작품, 원래 제가 작품이 좀 다양하게 요즘 하는 작품도 많이 있는데 이 공간에 맞는 작품을 좀 이렇게 선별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이게 제가 공간에 와서 몇 번을 봤습니다. 보고 이게 구조도 보고 벽면도 보고 좀 독특한 공간이라서 이 공간하고 가장 잘 어울릴 수 있는 작품을 주로 이제 제가 컨택을 해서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요 작품은 원래 시리즈로 해서 그 전에 한 6개 이렇게 여인 시리즈로 해서 작품이 만들어졌었는데 그 중 일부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작품은 현대 여인의 어떤 모습들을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구성을 했었는데, 이제 상반신만 이제 원래 만들어서 작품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밑에 자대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작품이 어울리지 않아서 자대를 이게 신체 일부처럼 느끼지게끔 같이 구상을 해서 자대를 별도로 같이 제작해 가지고 만든 작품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도자기 중에서도 도자기 조각, 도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는 보면은 우리 전통적인 분청사기라든지 이런 기법들을 다 도용해 가지고 이제 이게 형식은 전통과 현대가 잘 어우러진 어떤 그런 유의 조각 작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냥 이거는 좀 기다림, 이런 이제 이렇게 손을 대고 이게 조금 뭔가를 기다린 듯한 그런 느낌이고, 여기도 이제 이거는 이제 약속 이런데 휴대폰을 들고 <laughs> 예, 맞습니다.
스마트폰이 맞는 거죠. 예.
예, 휴대폰을 들고 있는 이렇게 현대의 여인의 모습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하면서 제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기다림과 이게 약속 이런 것들은 요 공간이 주는 메시지하고 맞지 않을까. 기다림, 약속 이런 것들이 요 공간하고 이게 과거와 현재의 어떤 혼재된 것에서 이런 이야기 오면은 뭔가 좀 기다려주고 여기서 뭔가를 약속을 하고 싶은 그런 공간, 그런 의미로 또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원래 이 작품은 하나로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 되어 있는 건데 제가 이제 분리해 가지고 이 공간이 이제 이렇게 협소하기 때문에 두 개를 분리를 했습니다. 이게 같이 하면 딱 이게 맞게 하나로 이렇게 되는데, 이 작품은 제가 이제 드로잉이라는 걸 갖고 이제 즉흥적으로 흙의 어떤 흙이 무른 상태에서 아주 손놀림을 빨리 해서 제작을 하고, 이제 우리나라의 그 수묵화의 어떤 그런 느낌을 이제 제가 이렇게 드로잉, 그러니까 점토로 하는 드로잉 이런 것을 이제 이렇게 시도를 해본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보면 이건 이제 그 군상들, 이렇게 아주 그 단순화된 이제 형태가 아주 간략한 형태의 군상들을 이제 제가 손으로 드로잉을 한 작품입니다. 의미는 뭐 특별한 그런 의미는 없고요. 이제 이게 이제 그 군상을 이렇게 쭉 드로잉하고 이렇게 공간에 따라 가지고 주는 느낌이 많이 틀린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굉장히 그 조금 뭐 종교적인 느낌도 든다. 굉장히 그 조금 뭐 기도하는 그런 느낌도 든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데 저는 이제 인간의 다양한 모습들을 그냥 제가 나름대로 드로잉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느끼는 사람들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다. 그거는 뭐 제 느낌보다는 보는 사람이 이제 그 다양한 느낌을 또 받는 게 제 목적이기도 합니다. 저 작품은 원래 이제 그 명상에 잠겨 있는 상을 이제 실제가 우리가 보는 상은 하나인데 그 뒤에 이미지들이 엄청나게 허상들이 보입니다. 근데 명상을 하면서 현대인의 어떤 그런 생각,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실제로 보고 있는 이게 상을 보는 건지 허상을 같이 보는 건지, 이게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실상 허상을 같이 본다 이거죠. 근데 어느 것이 실상인지 허상인지 그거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게 이제 조금 예, 뭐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뭐 화두라든지 뭔가를 잡고 할 때 이게 그 실상과 허상이 뭔지 이게 아주 뭔가 잡기 힘든 어떤 그런 게 있지 않나. 근데 그거를 한번 이제 실제로 이렇게 화면에서 한번 띄워가지고 한번 느껴보라고 제가.
뭐 보는 이미지는 똑같습니다. 제가 이제 거기다가 거울에다가 이제 또 이게 공간을 만들어서 또 공간에 앉아 있는 것처럼 이제 보이게도 이렇게 했고, 그래서 이제 보는 사람에 따라 더 좀 다양하게 저것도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예. 제가 이제 명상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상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그 조금 그 자기 틀을 깨고 싶어 하는 어떤 그런 걸 주제를 갖고 했어요. 그래서 막 깨는 작업을 제가 많이 했었는데, 이게 뭘 작품을 만들어서 실제로 깨기도 하고, 그 다음에 깨므로 해가지고 뭔가 이게 새로운 탄생 뭐 이런 거를 많이 이제 그 제가 메시지를 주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기도 보면은 이제 깨진 어떤 부분에 이제 실타래를 이렇게 쭉 이렇게 늘어뜨려 놨는데, 저 실타래는 하나의 어떤 좀 이렇게 그 연결, 이게 그 새로운 생명의 어떤 연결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또 사람에 따라 느낌이 틀리겠죠. 그리고 실이라는 의미는 우리가 그 제례나 뭐 어떤 이런 의식을 하거나 결혼식을 할 때도 실타래 뭐 이런 건 조금 생명과 연관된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뭐 고사를 지낼 때도 실타래에다가 명태를 묶는다든지 뭐 이런 이게 긴 것에 대한 이제 뭐 오래 살아라는 어떤 그런 의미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저거는 깨지고 이게 막 이렇게 허물어진 상태에서 새로운 것을 이제 암시하는 어떤 그런 이제 옛날에 동아줄 같은 어떤 그런 느낌으로 제가 쭉, 그리고 사실은 이 공간에 저 원래 밑에는 원래 그 뭐 빼치카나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저 공간을 어떻게 이렇게 작품하고 맞출 건가 생각하다가 저 위에 올리고 이렇게 저거를 늘어뜨리면은 이 공간하고도 잘 어우러지겠다, 그런 생각에서 제가 저걸 만들었습니다. 예, 저 작품도 안에 있는 이제 여러 가지 사물들이 이제 그 비춰지면서 새로운 공간, 색다른 공간을 이제 만들어내는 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3차원 공간을 2차원에서 3차원 공간을 다시 이제 만들어 나가는, 이게 계속 복제되어 나가는 그 공간에 대한 걸 한번 조금 이렇게 느껴보라고 제가 이게 이게 오브제들을 이제 써서 이제 한번 이게 다양하게 한번 느끼고, 이거 뭐 사람 같기도 하고 뭐 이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우리가 어떤 낯선 공간에 갔을 때 어떤 풍경들 이런 것들이 일단 작품을 보면서 이게 서로 이렇게 매칭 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도 들고, 어떤 추상화를 볼 때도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뭔가 내가 어떤 이미지하고 이렇게 이게 연관되게 맞아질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공간에 대한 개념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내 작업하는 방식에서 한번 같이 엮어본 겁니다. 예. 나름대로 이제 그 공간에 대한 이게 구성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소재를 다양하게 만들어 놓고 거기다 넣고 실험을 많이 해봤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구성을 해보고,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그게 나올 때까지 이렇게 뺐다가 넣었다가 큰 걸 넣었다가 작은 걸 넣었다가 하면서 이 공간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제가 나름대로. 좋은 공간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이렇게 깊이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열려 있는 공간, 뭐 이런, 예를 들어 저기 보면은 제가 뒤에 비추는 것도 같이 확 비추는 게 아니고 하나의 그 문처럼 이게 밖에서 안을 보거나 안에서 밖에서 이게 안에서 밖을 보는 어떤 그런 풍경처럼 제가 이렇게 그거를 연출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실내에서 바깥을 쭉 보는 어떤 풍경이나, 그 다음에 바깥에서 오히려 저쪽 안쪽을 이렇게 열려 있는 공간을 이렇게 보는 것, 어떤 그런 듯한 느낌을 받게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오래전에 작업했던 것인데, 저거는 이제 토르소라고 그러죠. 이제 이게 이렇게 상반신의 어떤 여성의 토르소를 하는데, 요거를 조금 저 나름대로의 이제 방법으로 만들었는데, 저거는 우리 전통적인 도자기 하는 기법에서 물레성이죠. 물레를 이렇게 쭉 돌려가지고, 물레를 돌려가지고 그걸 변형을 시킨 겁니다. 지금 보면 이게 손자국들이 있어요. 이게 옆에 이렇게 하고 가로로 이렇게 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다 제가 물레 이렇게 손자국이에요. 그거를 이제 물레를 다 돌려놓고 이게 안쪽에서 밀어내기도 하고 집어넣기도 하고 해가지고 형태를 만들어서 이제 여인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얀 것은 이게 우리 분청사기 전통 기법의 분청 기법을 이용해 가지고 제가 붓으로 이렇게 막 뿌리거나 담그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도자기의 전통적인 기법을 다 활용해서 가장 이게 좀 색다른 도자기가 아닌 것처럼 그런 이제 어떤 뭐랄까 기존에 있는 전통 기법을 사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전혀 기존에 있는 도자기하고는 틀린 같은 그런 이제 도조의 이렇게 새로운 느낌을 한번 보여주려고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본 겁니다. 이제 특히 기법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전통적인 걸 활용하면서도 아주 이제 또 다른 한 새로운 것을 한번 보여주고 싶은 그런 의미에서 한 작업입니다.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이제 여성에게 이제 제가 그 누드나 여성의 그 몸을 가지고 작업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곡선이 이렇게 아름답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의 그 볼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제 취향하고 잘 맞기 때문에 그 이제 저 위에 있는 섬 시리즈 저것도 지금 보면 어떤 그 여성들을 테마로 해갖고 작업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뭐 소재로서 제가 테마로 많이 다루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성을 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섬 시리즈 저것도 이제 그 저 공간이 사실은 저 공간이 애매한 공간이었어요. 저기다가 뭔가 소품을 넣기도 애매하고, 그리고 저기다 다른 작품을 넣어버리면은 또 전체 밸런스가 안 맞고, 이래서 저 작품도 이게 개수가 많습니다. 이게 저 구성을 잘하면은 바다에 떠 있는 섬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그 여성의 누드예요. 누드인데 멀리서 보면은 하나의 섬처럼 보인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섬 시리즈를 이렇게 작업을 많이 했는데, 밑에는 이제 그 이렇게 쇠줄을 이제 군번줄을 가지고 이렇게 밑에 늘어뜨려 놨는데, 저거는 어찌 보면은 이제 그 물 밑에 있는 그림자처럼 이렇게 음영이 드리워진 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저걸 썼어요. 처음에 실을 사용하다가 실이 조금 힘도 없고 조금 느낌이, 그래서 이제 군번줄을 하니까 아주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시리즈를 갖고 굉장히 작업을 요즘에 새로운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거하고는 좀 틀린데 요즘에 하는 작업들은 이제 가까이서 보면은 막 인간들의 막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이게 막 적나라한 모습들, 막 비틀고 싸우고 막 이런 느낌들이 있는데, 멀리서 보면은 고요하고 아름다운 섬으로 보인다. 이제 그걸 이제 테마로 해갖고 섬 시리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제 가까이 보면은 뭔가 삶의 현장이 보이고, 멀리서 보면 아름다운 섬으로 보이는 어떤 그런 그 이율적인 어떤 이율배반적인 어떤 그런 걸 갖고 거리두기, 요즘하고 마찬가지. 좀 멀리서 봐야 <laughs> 아름답다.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이제 거제도 섬에서, 섬이라면 좀 거제시죠. 거기서 태어날 때 어릴 때 소목이로 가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쭉 바다를 보면은 다도에 이렇게 섬들이 다 떠 있는데 거기 다 이렇게 실루엣을 보면은 뭐 코끼리들 닮기도 하고 뭐 무슨 섬 무슨 섬 이렇게 뭐 자라 모양의 자라섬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무슨 이미지가 하나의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와닿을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자연스럽게 제가 생각하고 있던 주제하고 매칭을 한번 시켜서 작업을 해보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저 시리즈가 나왔습니다. 예. 와, 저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공간이 너무나 좀 따뜻하고 조금 이게 넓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야, 이런 집에서 내도 한번 살아봤으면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공간 자체가 굉장히 오밀조밀하고 그래서 참 재밌는 공간이다. 이게 그래서 이제 처음에 우리 그 전시를 하겠다고 우리 사무국장님의 그 생각을 딱 듣고, 야, 이 참 잘 생각을 한 것 같다. 그래서 이 방이 이제 여러 가지인데 그 방마다 이 작가들 한 방을 주면서 이 작품을 배치를 해라 라고 했을 때 그 굉장히 처음에는 과제가 떨어지니까 그냥 일반적인 보통 전시를 하면은 그냥 내가 있는 작품 몇 개 갖다 두면은 끝인데, 이거는 공간에 맞는 이렇게 잘 좀 어우러지게 최대한 100%는 이게 원래 시간이 많이 주어지면 이 공간에 맞는 작품을 아예 하면 좋겠지만은 그럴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이 공간하고 최대한 매칭이 잘 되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처음 와서 느낀 거하고 또 내가 그 공간을 상상하면서 생각하면서 사진을 찍어간 그걸 보면서 생각한 거하고, 그래서 좀 차이가 있어요. 또 와서 또 보고 이렇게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아, 여기는 여기 좋겠다. 몇 번을 이제 작품을 이렇게 내가 올렸다 바꿨다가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한 거죠. 하면서 이제 요 최종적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이 공간이 앞으로 이제 그 좀 다양한 작가들한테 개방이 되어서 이 공간에 맞는 아주 재밌는 작품들, 이 공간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이게 전시장이 아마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제 몇 가지 테마를 갖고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침묵의 소리, Sound of Silence 그 시리즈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섬에 관한 작업. 이러한 이제 인간과 자연과 뭐 이렇게 이제 현대 사회에서 소외된 인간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이제 테마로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좀 단순화되고 조금 미니멀한 작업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내가 보는 인간이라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제 내면의 소리, 요런 것들을 제가 한번 그 테마에서 계속 작업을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좀 사람들이 요즘에 특히 팬데믹 시대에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들이 점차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 인간 내면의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왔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본질적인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작품에 한번 드러내고 싶은 게 제 앞으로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